내 기억이 안 난다고 할까 봐 알려주겠다고.
잘못이 없다고 생각해?
말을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말을 그렇게 했어.
알았어, 미안해. 소금에서 지나.
와, 너무 맛있지? 아버지 사다 드리면 너무 좋아하셨겠지?
드실라고?
천천히 먹어. 아, 오빠, 아, 진짜.
아, 미안해.
이건 미안한 걸로 될 일이 아니야. 이건 진짜 토할 뻔했다고. 진짜로. 아, 진짜 저쪽 향해서 끼라고 이제. 꼈어?
어.
꼈어?
어.
냄새 빠지면 말해줘.
빠졌어. 그 정도 아니야.
좋아, 이 방법이네.